에그페이스 온다! 에그페이스! 뭐해 너? 달걀인 거 알고 있어. <laughs> 거기서 그렇게 대놓고 숨으면은 안 되지, 에그페이스. <laughs> 뭐야 에그페이스 뭐해? 아니야 가지마 친구야. 그 에그페이스야, 가지마. 안돼. <laughs> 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예. 뭐야, 1분 30초밖에 안 남았네. 오늘 해볼 게임은 에그페이스라는 이름의 게임이에요. 자, 그래서 오늘부터는 약간 옛날 루시처럼 그냥 좀 천천히 말하면서 느긋하게 하기로 했어요. 이건 뭐야? 뭐 부시면 돼? 슬렌더맨 같은 게임인 것 같은데 에그, 달걀을 찾는 게임이래요. 이거 안 되는데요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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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저렇게 생겼어? 1분 남았어. 뭐야, 부활하네? 부활하는구나. 어? 친구 안녕? 이건 뭐야? 부셔지는 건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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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 저렇게 생겼어. 뭐 저렇게 생겼어. 왜? 뭐 그렇게 생겼어. 너 올라올 거야? 너 점프 없지? 점프 있네? <laughs> 점프 있잖아. 야, 도망가! <laughs> 도망가. 아니야, 친구야, 일로 오지마. 여기 에그페이스가 따라오고 있어, 친구야. 도망가. 도망가. 달걀을 12개나 찾아야 돼? 달걀 어디 있는데? 15초 남았는데? 못 찾는 거 아닌가요, 여러분? 나도 에그페이스 하고 싶다. 슬렌더맨 게임 비슷하게 만든 건가 봐. 아까 그거 달걀로 변신할 수, 여기 달걀 있다. 달걀로 변신할 수 있는 건가 봐. 아! 끝났잖아. 아, 여기 또 찾았는데. 얘 에그페이스 아니야? 에그페이스다. <laughs> 도망가. <laughs> 아, 저 안 먹어지잖아. 안 먹어지면 에그페이스야. 숨을 수 있네. 에그페이스로 변신할 수 있잖아. 뭐야? <laughs> Buy boost chance 20% chance 아이템 39로벅스. 네, 살래요. 예, 난 에그페이스 할 거야. 가자. 쭉. 아, 뭐야. 아, 나 못했어. 다른 친구가 됐어, 또. 나도 에그페이스 하고 싶다. 아, 에그페이스 하고 싶다. 이 게임은 베타예요. 에그페이스 게임을 즐겨주세요. 15개 모으라고요? 어떻게 15개나 모아? 4명이 돼서 15개구나. 그러면은 4명이면 4, 4, 16이니까 대충 한 사람당 4개 찾아야 되네? 4명 있는데 한 개도 못 찾았죠? 대박이죠? 완전 망했죠?
찾아봅시다. 어딨어, 달걀? Egg 어딨어, egg. Egg 찾았다. Egg 찾았다. 안녕, egg. 쪽. 하나 부셨고, 다른 친구들도 부셨네. 가자. 안녕하세요, 에그페이스님. 죄송합니다. 오, 뭐야, 달걀 상태로 움직여. 저기로 갔잖아. 저기로 갔어요. 나 이거 부셔. 이거 부시고, 이거 부시고, 이거 부시고. 나 엄청 많이 부시고 있는데? 대박인데? 여기 있다. 저기도 두 개 있네. 아까 에그페이스 저쪽으로 갔거든요? 그러면 나는 이거 부셔. 부시고, 오, 뭐야. 다 부시겠다. 16개, 16개 부시면 돼. 에그페이스 있다. 숨어, 숨어. 저 있거든요? 나 봤니? 나 봤다. 도망가! 나 봤다. 도망가, 도망가. 점프, 점프, 점프. <laughs> 도망가면서 막 부시고 다닐 거지. 아, 나 따라오고 있니? 따라오면 어떻게 할 거야? 나 계속 도망갈 건데, 점프하면서 막 도망갈 건데 어떻게 할 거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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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우와, 우와. <laughs> 아니, 혓바닥 낼름낼름 한번 하면은 그냥 없어지는데요, 여러분. 혓바닥 낼름낼름. 아까 거기 어떻게 갔지? 거기 egg 4개 있었어. Egg, 거기 egg 4개 다 있었는데? 하나 부셨다. 2개, 3개만 더 부셔, 3개만. 3개만 더. 이겼다. 예, survivor win. 뭐야. 나갔어, 설마 에그페이스? 아, 에그페이스가 나갔네. 왜 나갔또? 나도 에그페이스 하고 싶어. 에그 페이스. 뭔 노래 나오는데? 노래 나오지 마. 가자. 에그 페이스. 나 루시 에그페이스. 루시 에그페이스. 네. 오. 뭐야? 뭐 말하는데? 아, 뭐 말했죠. 뭐야? 왜 숨어있어?
일로와. <laughs> 잡아먹었다. 너무 맛있구만. 저쪽이잖아. 뭐야? 벌써 다 부시고 있어. 부시지 마. <laughs> 잡아먹었다. 너무 맛있다. <laughs> 너무 맛있다. 이쪽에 와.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와. <laughs> Egg, egg. 달걀로 변신. 샥 몰래. 몰래 샥 하다가. <laughs> 일로 와라. 안돼. 달걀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. 너무 맛있구만. 아, 다 잡아먹을 거야. 인간 녀석들 다 잡아먹을 거야. 너무 맛있어. 와, 에그 페이스. 아. <laughs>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그만해. 여기 달걀, 마지막 달걀이 하나 남아있구만. 안 돼! <laughs> 아, 너무 어려워, 이거. 노래 나오지 마. <laughs> 아니, 이거 에그 페이스가 어떻게 이겨. <laughs> 그냥 여기저기서 막 달걀 다 부시는데. <laughs> 여기저기서 달걀 다 부시는데 어떻게 이겨. <laughs> 너무 재밌는데요, 여러분? <laughs> 가자! 아, 루시 아니다. 아, 루시 아니야. 예. 덤벼, 에그페이스. 아, 점프. 점프, 점프. 가자, 가자. 점프, 점프, 점프. 점점 늘어나는 건가? 개수가? 몰라. 이거 부시고, 부시고, 여기도 달걀이 있네요. 에그페이스인가? 아니지? 아니다. 보시고 가자. 달려. 오, 너무너무 무서워. 저기 에그페이스 있다. 여러분은 보셨나요? 루시는 봤어요. 에그페이스 있었어요. 근데 이 게임 이거 막 벽 타지는 거 이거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막 벽이 타져가지고 여러분 이거 말고 도망가면은 에그페이스가 따라올 수가 없는데요? 오, 이러고 막 암벽 등반하고 다니면은 따라올 수가 없어, 에그페이스가. 달걀 있다. 부시고 있네? 잘하고 있어. 난 여기 부셔야겠다. 여기 달걀 있다. Egg face. Egg face. 뭐야, 아. 어? 끝났어. <laughs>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? 영원히? 아, 그런 건가 봐. 그러면은 뭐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 보이는 것 같긴 하네요. 그쵸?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 해본 게임 에그페이스 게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또 에그페이스 되나 한번 볼까? 에그페이스 되면 이 친구 바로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. 친구야, 같이 다니자. 아, 안 됐어. 아, 너무 아쉽다. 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 오, 에그페이스 저기 있잖아. 오. <laughs> 안녕. 뿅.